안녕하세요. 매주 계좌를 공개하는 방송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네, 이거는 지난주에 나온 기사인데요. 한국 돈 못 믿겠다. 미, 뉴욕 도쿄의 집 사는 백억대 한국 부자들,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. 뭐 내용은요, 고액 자산가들은 미국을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. 뭐 국내 경제가 불안해서 미국 부동산을 관심 있게 보고 있다. 뭐 미래에는 미국이 더 나을 것 같다. 이런 식으로 한국 경제가 지금 매우 불안하기 때문에 미국 부동산을 사야 되겠다, 그렇게 생각하는 한국 부자들이 많다는 기사인데요. 뭐 한국 경제가 불안하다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크게 동의를 하진 않지만 미국 부동산이 좋은 거는 뭐 확실하죠. 뭐 전 세계의 부동산이 망하더라도 미국 부동산이 가장 끝에 망하겠죠. 왜냐하면 강력한 미국 군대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뭐 자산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자산이 많다면은 뭐 미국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긴 한데요. 문제는 가격이죠. 뭐 우리나라 상가도 지금 돈이 없어서 못 사는데 미국의 뭐 건물 같은 걸 어떻게 사겠습니까? 하지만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. 단돈 십오만 원으로 미국 부동산을 사는 방법이 있어요. 미국 건물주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바로 리츠를 이용하는 겁니다. 예, 리츠가 뭐냐면 뭐 쉽게 말해서 부동산 투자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뭐 우리나라에서는 부동산 투자 회사 하면은 약간 뭐 사기꾼 같은, 무슨 뭐 어떤 호텔을 분양받으면은 뭐 월세 얼마 보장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사기성이 농후한 그런 회사들이, 회사들이 많은데요. 리츠는 뭐 그런 건 아니고요. 부동산 투자 회사입니다. 말 그대로 여러 사람들의 돈을 모아서 이제 큰 자산을 형성해서 뭐 한 사람이 사기 힘든 여러 가지 상가나 뭐 건물 같은 거를 사가지고 이제 임대 수익으로 커 나가는 회사죠. 물론 이제 부동산 그 가격이 올라가면은 시세 차익도 따라서 얻을 수가 있겠죠. 네, 그러니까 리츠를 사면은, 리츠 주식을 사면 미국 부동산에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리츠 뭐 한 주당 가격이 뭐 제가 사고 싶은 거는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니까 십오만 원만 하면은 미국 건물주가 될 수가 있는 거죠. 뭐 물론 건물의 아주 일부, 뭐 한 요만큼 일 제곱밀리미터도 안 되는 면적을 소유하게 되겠지만 말이죠. 예, 친구들한테 뭐 자랑도 할 수 있습니다. 내가 뉴욕에 뭐 건물을 좀 가지고 있는데 뭐 그렇게 많이는 아니고 조금 이만큼 가지고 있어. 이런 식으로 자랑도 할 수 있어요. 거짓말이 아니죠. 실제로 이만큼 가지고 있으니까. 이런 식으로 자랑도 할 수 있는 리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. 예, 여기는 야후 파이낸스라는 사이트고요. 가장 먼저 소개시켜드릴 리츠는 에프알티라는 회사인데요. Federal Realty Investment Trust. 예, 종목 코드가 에프알티입니다. 한 주당 가격이 한 백삼십 달러 정도니까 십오만 원 정도로 건물주가 될 수 있는 거죠.
예, 리츠 회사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배당률이겠죠. 아무래도 월세를 받아서 이제 배당금으로 나눠주는 건데 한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삼 퍼센트면은 생각보다 얼마 안 되는 것 같기도 하죠. 배당금 치고는. 근데 이제 이게 대박인 게 매년 배당금을 늘려주고 있습니다. 무려 오십 년이 넘게. 엄청난 겁니다. 오십 년 동안 꾸준히 배당하기도 힘든데 심지어 배당금을 매년 늘려주고 있으니까 어마어마한 회사라고 볼 수 있겠죠. 배당금은 이제 일 년에 네 번 분기마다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어, 주가 추이를 보면은 뭐 한 칠십삼 년부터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 아마 그 전에도 있었을 겁니다. 어, 지금 삼 달러 정도 하던 게 지금 백삼십 달러 정도 합니다. 꾸준히 이제 늘어났는데 한 이천십육 년 정도에 피크를 찍고 좀 내려왔다가 다시 좀 회복되는 추세인 것 같네요. 예, FRT 홈페이지인데요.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네, 여기 투자하고 있는 지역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요. 어, 캘리포니아, 뭐 코네티컷, 뭐 District of Columbia, 이게 워싱턴 디씨죠. 디씨, 뭐 플로리다, 뭐 뉴욕, 뉴저지, 미시간 이런 식으로 미국 전역에 걸쳐서 뭐 다양한 상가 건물 같은 거를 보유하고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보면은 뭐 자세한 내용이 아마 나올 겁니다. 캘리포니아에는 뭐 이런 이런 위치에 뭐 이런 이런 건물들, 아주 다양한 건물들을 가지고 있죠. 이 리츠를 사면은 이 건물들을 소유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예, 클릭을 해보면은 이런 건물들을 가지고 월세 수익을 받고 있습니다. 예, 에프알티가 이제 가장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게 아무래도 가장 안정적이고 배당을 꾸준하게 늘려주는 리츠 회사이기 때문에 일단 처음으로 소개를 시켜 드렸습니다. 예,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리츠 회사는요, 종목 코드가 O라는 회사인데 Realty Income Corporation입니다. 이건 한 주당 가격이 뭐 칠십일 달러밖에 안 하네요. 한 팔만 원 정도면은 미국의 건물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뭐 가장 중요한 배당률은 삼 점 팔칠 퍼센트, 아까보다 좀 높죠. 그리고 이거는 중요한 게 이제 또 매달 배당을 해준다는 겁니다. 매달 배당을 꼬박꼬박 해주기 때문에 실제로 건물주가 월세 받는 느낌으로 이제 투자를 해나갈 수가 있겠습니다. 매달 받는 게 참 기분이 좋죠. 따박따박 꽂히니까 월세 꽂히듯이. 이거는 구십사 년부터 이렇게 데이터가 있는데 하여튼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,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린 리츠고요. 이것도 정말 좋은 리츠 회사인 것 같습니다. 예, 미국에는 되게 다양한 종류의 리츠 회사들이 상장되어 있는데요. 한 개만 더 살펴보겠습니다. 아메리칸 타워 코퍼레이션이라고 종목 코드가 에이엠티인데요. 이거는 통신용 타워에 투자하는 회사입니다. 통신용 타워를 임대해주는 회사죠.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는 뭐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케이티 뭐 이런 통신회사들이 있잖아요. 그런 통신회사들은 이제 전국에 곳곳에 이제 기지국이 있어야 되잖아요.
그런데 뭐 통신회사마다 이제 기지국을 설치하면은 되게 좀 비효율적이겠죠. 비용도 많이 들고. 그런데 이제 이 아메리칸 타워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에서 통신용 타워를 세워서 뭐 여러 가지 통신사들의 그 기지국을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좀 경비도 절감이 되고 뭐 좋겠죠. 그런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. 이게 아메리칸 타워라고 돼 있지만 뭐 미국에 한정되지 않고 뭐 인도나 뭐 다양한 나라로 이제 뻗어나가고 있는 회사인데, 앞으로 파이브지 통신도 이제 계속 설치해야 되고 되게 미래가 밝은 회사죠. 어, 그런데 이제 주-, 가장 중요한 배당률이 지금 일 점 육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이런 매우 이제 낮은 거잖아요. 실망할 수도 있는데, 근데 이제 대박인 게 배당금을 매년 뭐 엄청 빠른 속도로 늘려주고 있어요. 매년 뭐 한 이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늘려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배당률은 낮지만 뭐 조금만 지나면 점점 급속도로 배당금이 늘어난다는 거죠. 성장률이 매우 높은 회사입니다. 지금 재무 상태를 보면은, 어, 매출액이 이천십오 년에 사천칠백, 아, 사백칠십만 정도인데, 음, 이천십팔 년에 칠백사십만이잖아요. 이거는 뭐 단위가 천 단위고, 하여튼 삼 년 만에 엄청나게 늘었죠. 어, 순이익도 육십팔만에서 백이십삼만, 거의 두 배가 늘었습니다. 삼 년 만에 두 배가 순수익이 늘었으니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, 어, 회사가 성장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피이알도 거의 칠십에 가까운 피이알을 보여주고 있죠. 뭐 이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리츠 회사들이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. 뭐 예를 들어서 호텔 같은 데 투자하는 회사도 있고, 뭐 병원 같은 데를 임대해주는 그런 회사도 있고요. 뭐 심지어 데이터 센터를 임대해주는 그런 예, 부동산 투자 회사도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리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뭐 제 생각에는 직접 상가나 건물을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리츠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물론 내가 뭐 어떤 상가나 이런 건물을 보는 눈이 뛰어나다면은 뭐 얘기가 다를 수도 있겠지만, 뭐 아니면은 뭐 어떤 고위 공직자라 뭐 알아서 뭐 미리 여기가 개발될 거다 이런 정보를 안다면은 뭐 직접 투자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지만, 그런 게 아니라면은 평범한 사람이라면은 그냥 상가를 직접 사는 것보다는 이런 리츠 회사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진짜 건물 가지고 있으면은 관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. 뭐 제가 가져본 적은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뭐 듣기로는 뭐 엄청 세입자들하고 문제도 많고요. 뭐 월세 밀리는 경우도 있고, 뭐 건물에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. 뭐 물이 샌다던가 전기가 나간다던가 이런 거 세입자들한테 컴플레인 엄청 들어온다고 합니다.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리츠 회사를 사면은 이런 걱정은 없겠죠. 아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공실이죠. 공실 나면은 진짜 엄청 답답하잖아요. 세입자가 계속 뭐 일 년, 이 년 계속 안 구해지면은 계속 돈을 그냥 날리는 건데, 뭐 그런 걱정 없는 이제 리츠 회사의 전문가들에게 맡겨주면은 훨씬 효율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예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